안녕하세요. 소미솜씨아틀리에입니다. 오늘은 인바이어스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보통은 소매 부분, 암홀 부분이랑 목둘레 부분 인바이어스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기본적으로 목둘레 부분이 보일 수 있는 형태로 간단하게 샘플을 만들어 놓았고요. 여기 지금 어깨선이고 앞목 좀 더 깊은 쪽, 그리고 뒷목 선이에요. 여기에 이제 둘레로 바이어스를 싸볼 거고요. 바이어스감은 내가 원하는 바이어스 두께의 세 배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원단 보시면 여기가 식서 방향이거든요. 식서 방향은 원단의 세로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가로 방향으로는 원단이 늘어나고 세로 방향으로는 잘 늘어나지 않아요. 원단마다 물론 특성은 조금씩 다르지만 기본적으로는 가로 방향으로 잘 늘어나고 세로 방향, 식서 방향으로는 잘 안 늘어난다고 보시면 돼요. 바이어스는 대각선 방향으로 잘라주는데요. 원단에서 바이어스 방향, 대각선 방향이 가장 신축성이 좋아요. 이렇게 잘 늘어나고, 얘는 심지어 신축성이 거의 없는 면 육십 수 원단인데도 대각선으로 잘랐, 잘랐을 경우에는 약간 신축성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보통 바이어스는 곡선 쪽을 할 때 늘어나지 않으면 아예 바이어스를 두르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사십오 도 정확히 잘라주시는 것이 좋고요. 지금 제가 삼 센티미터 맞춰서 선을 그려놨어요. 원단이 아깝다고 해서 이렇게 가로 방향이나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 바이어스감 재단을 해버리면 직선 쪽 바이어스는 문제가 없지만 곡선 쪽에서는 문제가 생기게 되기 때문에 원단이 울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대각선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잘라볼게요. 이렇게 바이어스감을 잘랐고요. 바이어스감의 길이는 바이어스 두를 부분보다 한 삼, 사 센티미터 정도는 여유를 두시는 것이 좋고요. 이게 너무 둘레가 길어서 바이어스감을 한 번에 자르지 못할 때는 연결을 시켜줘야겠죠. 오늘은 연결하지 않고 그냥 한 번에 두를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바이어스감을 동그랗게 원통형으로 먼저 박아놓고 이렇게 목걸이처럼 동그랗게 박아놓고 그 상태에서 연결을 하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길이를 굉장히 잘 맞춰야 되고 초보자들한테는 좀 어렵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여기 아예 끝부분부터 시작을 해서 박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이어스 처음 달 때는 이 부분이 사선이면 좀 박기가 헷갈리니까 직선으로 일단 수직으로 잘라주고요. 지금 제가 만든 샘플에서 여기 목 깊은 쪽이 앞쪽, 얕은 쪽이 뒤쪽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clears throat> 보통 처음 시작과 끝이 있는 부분은 입었을 때 왼쪽, 왼쪽에 뒤쪽 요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옷들 보시면 아마 그렇게 마무리된 것들이 많을 거고요. 뭐 가운데에 절개선이 오게 할 수도 있고 여기 시접 쪽에 딱 맞추는 방법도 있는데 사실 시접 쪽에 맞추게 되면 음, 너무 두꺼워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요 시접 딱 맞추는 것보다는 살짝 내려와서 요 정도에 맞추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고요. 이 바이어스감을 끝에는 일 센티미터 정도 접어요. 일 센티미터 정도 접고 지금 요 보이는 쪽이 안쪽, 이쪽이 겉쪽. 이 몸판도 보이는 쪽이 겉쪽. 그래서 겉면하고 바이어스감이 겉면이 닿도록. 내가 바, 보는 바이어스는 안쪽이어야 돼요. 그래서 이 상태로 놓고 일 센티미터가 되도록 요 끝에서 일 센티미터 안쪽을 한 바퀴를 박을 거예요. 그래서 삼 센티미터로 바이어스를 잘랐을 때 그 삼분의 일인 일 센티미터만큼을 박으면 되는데, 어, 일 센티미터만큼 박았을 때 원단 두께 때문에 제대로 안 쌓여지는 경우가 있어서 저는 보통 가정용 노루발, 노루발 끝에 맞춰서 박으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경우에 한 팔 밀리미터 정도 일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는 두께가 나올 거예요. 원단 겉면에 바이어스감 여기 안쪽 이 몸판이랑 닿는 부분이 겉쪽, 겉면과 겉면이 닿은 상태로 해서 박아볼게요. 되돌아박기는 안 하셔도 되고요. 처음엔 하지 말고 마지막에만 하셔도 돼요. 이 원단 바이어스감 끝하고 몸판에 원단 끝하고 딱 맞게끔 쭉 박아주시면 되고요. 이게 좀, 어, 맞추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미리 핀을 좀 꽂아놓고 박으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여기 시접은 뭐 옷에 따라서 한쪽으로 넘기거나 가름솔 할 수 있고요. 저는 연습이니까 그냥 가름솔을 해서 박아볼게요. 삼각대에 걸려서 약간 손이 불편하네요. 바이어스를 할 때 주의할 거는 원단이 잘 늘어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얘를 쭉 늘렸다가 그냥 풀었다가 하면서 박으면 두께가 막 일정하지 않고 왔다 갔다 하게 돼요. 그래서 최대한 힘을 일정하게, 너무 잡아당겼다가 풀었다가 하지 마시고 일정하게 박아주세요.
아예 자신이 없으면 선을 박아, 선을 그려놓고 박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겠죠. 일단은 쭉 여기 어깨가 한 번 더 나왔죠. 어깨선 시접을 펼쳐서 박을게요. 일부러 잘 보이게 하려고 색깔 있는 실을 <clears throat> 쓰고 있어요. 여기 지금 아까 처음 박았던 부분이 있죠. 그 위로 해서 여기까지 겹쳐지도록 박은 다음에 되돌아 박기를 할게요. 여기까지 박았으면은 되돌아 박기 하고 실 끊고 이렇게. 그러면 남는 분량은 잘라주시면 돼요. 남는 부분은 바싹 자르시면 되고, 자를 때도 직선으로 자르시면 되고 이렇게 자르시면 절대 안 돼요. 원단이 나중에 모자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직선으로 잘랐어요. 그러면 다 박은 상태에서 안쪽에서는 이렇게 보이고요. 겉쪽을 보면은 이렇게 튀어나온 형태. 봉제선은 보이지 않고 두 겹이 연결이 됐어요. 그럼 이 상태에서 다음 단계는요. 목선 자체가 곡선이었잖아요. 그래서 가위집을 내주는 거예요. 가위집을 낼 때는 곡선 부분에 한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건 곡선이 얼마나 많이 휘어졌느냐에 따라 다르지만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좀 촘촘하게, 안 내는 것보다는 많이 내는 게 차라리 나아요. 그래서 촘촘하게 내주시면 돼요. 이 곡선 쪽을 지금 삼각대에 계속 걸려서 이런 식으로. 당연히 박힌 선이 잘릴 정도로 내면 안 되겠죠. 그 앞쪽으로 가위집을 내주세요. 가위집을 내는 이유는 원단이 바깥쪽으로 꺾여야 되기 때문에 길이 차이를 해결해 주기 위한 건데요. 그래서 아까 전에 이렇게 떠 있었잖아요. 이제 가위집을 냈기 때문에 안쪽으로 접어 넣는다 하더라도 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원단 사이가 가위집 낸 부분이 벌어지면서 예쁘게 감싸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바이어스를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한번 박았을 때 인바이어스를 여기서 한번 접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안쪽으로 접어서 안쪽에서 보고 이 끝을 박아요. 그렇게 마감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그렇게 할 경우에 이 겉쪽에서 바이어스감이 이렇게 밀려서 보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시접이랑 여기 이쪽 부분, 몸판 부분이랑 바이어스감 시접 부분이랑 이 위로 올라온 바이어스감이랑 같이 박히도록 이 경계선 살짝 옆쪽 한 일, 이 밀리미터 옆을 눌러서 한번 박아주면 그 튀어나오는 현상을 방지를 할 수가 있어요. 요걸 박을 때는 아까 시작한 부분에서부터 요 경계선 바로 옆으로 시접이랑 같이 박히도록. 이 시접이 몸판 쪽으로 넘어간 상태에서 얘네만 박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박을, 박는 이유가 없는 거예요. 시접이랑 같이 박히도록 한 바퀴를 박아볼게요. 여기 처음 시작했던 부분부터 박을 거고요. 이 경계선 바로 옆쪽으로 한 바퀴를 박아볼게요. <clears throat> 여기도 처음에는 되돌아박기 하지 마시고 마지막에만 되돌아박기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 바이어스감이 이렇게 접히지 않도록 쫙 당겨서, 쫙 당겨서 시접이랑 같이 박히도록 하시면 돼요. 한 바퀴를 쭉. 여기 처음 부분이랑 만났죠? 여기서 조금 더 가서 되돌아박기 하고 끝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경계선 바로 위쪽으로 한 줄이 더 박혔고요. 이게 겉면이에요. 옷의 겉면이고 바이어스고, 뒤쪽에서 봤을 때는 이런 모습.
여기서 한번 감싸고 또 한 번 감싸서 겉에서는 바이어스감이 아예 안 보이고 안쪽에서만 바이어스감이 보이면서 여기 끝부분, 이쪽 바이어스감의 끝부분에 스티치를 한번 해주면 이제 인바이어스가 끝나는 거고요. 바이어스가 안쪽으로 들어가 있다고 해서 인바이어스라고 많이 불, 부르고 있죠. 지금 다림질만 해놓은 상태고요. 여기 안쪽이에요. 안쪽에서 봤을 때 바이어스감이 이렇게 보이고 겉쪽에서 봤을 때는 바이어스감이 아예 안 보이는 형태. 겉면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여기가 앞목, 뒷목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바이어스의 가장 끝부분, 제가 손톱으로 가리키는 이 부분을 박아주시면 겉면에서 이제 스티치 한 줄만 보이고 안쪽에만 바이어스감이 있게 되고요. 인바이어스라고 제일 많이들 하는데 뭐 인사이드 바인딩이라고도 하고요. 안쪽에 있는 바인딩이기 때문에 뭐 한국말로는 따로 부르는 말이 없는 것 같아요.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알려주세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작은 처음에 여기 경계선 부분 있죠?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시는 게 편하고요. 다림질을 해놨지만 이게 박을 때 또 안쪽으로 밀리게 박아버리면 결국에는 겉에서 바이어스감이 또 보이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이지 않게 내가 다려놓은 선에 맞춰서 잘 박아주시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박기 시작해서 곡선이니까 좀 더 조심해서 박아주시고, 곡선이 심할수록 바이어스 감의 두께는 폭은 얇은 게 좋아요. 근데 또 너무 얇으면 처음 초보자들은 박기가 어렵기 때문에 일 센티미터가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목둘레나 암홀둘레가 처음에 하시는 분들의 의상에서는 그렇게 곡선이 격한, 과한 경우는 없기 때문에 일 센티미터 정도 하시면 적당할 거예요. 씹히지 않게 조심해 주시고, 여기서도 마지막에서는 되돌아박기 하고 끝낼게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겉에서 봤을 때는 깔끔하게 선 한 줄만 보이고요. 원단이랑 같은 색 실을 썼을 때는 거의 안 보이겠죠. 바이어스감의 경우에도 안쪽에서만 보이고 여기는 두 줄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뒤쪽으로 돌려봤을 때도 바이어스감이 튀어나오거나 하지 않았죠. 그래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었고, 딱 봤을 때 완전히 납작한 형태로 보여요. 여기 바이어스 부분이 이렇게 들떠 있지 않거든요. 안쪽에 가위집을 잘 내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원단 두께라든지 뭐 얼마나 늘어나는지 이런 성질에 따라서 바이어스 방법이나 뭐 두께 뭐 이런 거는 다 달라질 수 있지만 기본적인 방법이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블로그에도 바이어스 하는 법을 사진으로 올려드렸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비교를 간단하게 해보자면, 가위집을 안 낼 경우, 가위집을 내지 않을 경우에는 이렇게 찌글찌글하게 울어요. 왜냐면 곡선 길이가 약간 봉제도 수학, 수학이라고 해야 할까요? 수학 과학과 굉장히 <laughs> 깊은 연관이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이쪽 부분 길이하고 이 부분 길이하고 다르잖아요. 이 안쪽 곡선 길이가 짧고 여기 곡선 길이가 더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선에 맞춰서 박았는데 이쪽에 맞춰서 당겨서 박다 보면은 울 수밖에 없고, 원단이 더 좁은 원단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얘를 이렇게 잡아당겨서 점점 쭈글쭈글하게 만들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가위집을 내서 그 사이사이를 벌려줘야 안쪽에서 여유롭게 들어가면서 우글거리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위집을 꼭 내줘야 한다는 거. 그 다음에 안쪽에 제가 한번 시접이랑 같이 박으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시접이랑 같이 박지 않은 경우에요. 이렇게 같이 박지 않고 마지막에 여기만 한 경우. 이게 보통 지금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많은 방법들이 여기 한 번만 박게 되어 있고, 시중에서 파는 옷들도 좀 저렴한 옷들은 다 여기 한 번만 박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제가 일부러 무늬 있는 원단을 썼는데 겉에서 봤을 때 이렇게 삐져나와서 보여요. 뭐 원단이 같다고 하면 좀 안 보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 굉장히 완성도가 좀 떨어져 보이는 방법인 거거든요. 그래서 꼭 시접과 함께 바이어스감을 한 번 더 눌러 박아야 한다. 그래서 한 번 더 눌러 박았을 때 이렇게 뒤에서 봤을 때 두 줄이 보이고 겉에서 봤을 때 한 줄이 보이면서 깔끔하게 마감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방법을 제가 오늘 알려드린 거였고요. 이렇게 나올 수 있게끔 아무래도 같은 방법을 적용을 해서 제작을 하시면 되고요. 뒤쪽 트임이 있거나 뭐 일자일 때, 그러니까 직선일 경우 끝이 마감이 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좀 방법이 달라질 수 있는데 그런 거는 나중에 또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제일 많이 쓰이는 곡선 원통형일 경우를 설명을 해드렸고요. 어, 블로그에도 올라와 있으니까 영상으로 보기 힘드신 분들은 사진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